약속된 시간이 지났는데 연락이 없는 적당씨, 무작정 그의 집으로 찾아와 봤다. 벨소리조차 힘이 없어 보인다.
적당씨,
아, 빨리.
오늘 촬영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
아, 이제 정신 좀 드셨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괜찮은데 제가 또 뒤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시간 부탁드렸는데.
예. 죄송합니다. 제가 이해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시끄러워서 알람을 못 들었어요, 제가.
네. 시끄러워서요?
예.
뭐, 사월이가 좀 시끄럽게 했나요?
아니요, 몇 층 사시죠?
13층이요.
반지하는 빗소리가, 일로 와보세요.
뭔가 불안하다.
소리 들리시죠?
네.
아, 이것 때문에 제가 알람을 못 들었어요.
그럼 이 소리에 깼어야죠. 어차피 지금 밖에 비도 많이 오고 오늘 우리 나가기로 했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밖에 나가서 촬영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예. 오늘 뭐 비도 오고 하니까 제가 오늘 식사하셨어요?
네. 아니, 저 안 그래도 좀 출출했는데.
예. 제가 밥 한 끼 대접하겠습니다.
적당씨 그럼 우리 오늘 뭐 먹나요?
아, 안 그래도 제가 한번 대접해 드리려고 고기를 좀 준비해 놨었어요.
네. 고기요?
버금 들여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삼겹살.
네?
삼겹살.
삼겹살이 왜 책상 서랍에서 나와요?
아, 냉장고가 꽉 차가지고.
아니, 냉동고에 뭐가 그렇게 많이 들었어요?
성에.
냉동고에 성에가 껴서 삼겹살을 책상 서랍에 <laughs> 넣어놨다고요?
적당씨, 그나저나 요즘에 반지하의 삶 보시는 분들께서 조금 과장이 심한 것 같다.
네네. 네. 네. 아,
그리고 좀 오버액션을 한다.
예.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아, 같은 생각이세요?
네.
알고 계셨다는 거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 불편하지 않도록 저희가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적당시 있는 모습 그대로를 또 좋아해 주시니까 앞으로는 이제 과장 없는 모습으로 조금 이제 진실된 모습, 네, 그런 것 좀 한번 같이 담아봐요.
그쵸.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적당시.
제가 더 감사합니다. 해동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겠죠.
아, 좀 작네. 아이씨.
같이 먹는 거 맞나요?
네.
아니, 혼자 드시려고 사두신 거면 그냥 저는 괜찮으니까 혼자 드셔도 돼요.
아, 이거 같이 먹자고 신경 써서 해놓은 건데 왜.
아니, 제가 너무 염치 없이 뺏어 먹는 것 같아서.
아, 아니에요.
이거 다는 아니죠, 근데?
다예요.
의외로 고기를 잘 굽는 적당씨. 역시 정상은 아니다.
아, 평소에 이렇게 오려서 드세요?
네. 왜냐면 맛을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오리면요?
네네.
굳이 떡국을 끓여주신다는 적당씨.
떡이 아, 맞다. 에휴, 여기 있었네. 근데 시원하니 해동 안 해도 되겠다.
떡은 또 화장실에 두셨네요.
네, 저기 시원하니까.
아, 냉동고가 성에로 꽉 차서 삼겹살은 책상 서랍에서 나오고 떡은 화장실에서 나왔네요.
네.
이 설정이 좀 과한 것 같아요, 적당시.
니가 하래매 계속. 자, 이제 물이 끓었으니까 떡.
네. 넘치는 거 아니에요?
아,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나저나 그 피디님 쌈 좋아하시나?
네.
쌈?
아, 쌈 좋죠.
쌈 좋아하세요?
네네.
아무래도 상추가 좀 남는 게 있었었는데.
네.
아, 여기 있다.
제가 크리스마스 날
네.
썼던 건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그거 드시는 거예요?
네. 싱싱해요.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적당시 근데 빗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
근데 냄새가 나와야 되니까 잠시만요. 상 좀 드릴게요. 상 차려야지. 떡도 다 됐네요.
다 됐어요?
네. 맛있겠죠?
되게 국물이 엄청 많네요.
데코레이션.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다고.
상추를 왜 거기다 담아서.
다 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적당시 뭐 찍어 먹을 거라도 없나요?
있어요, 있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clears throat> 삼겹살에 케첩 찍어 드셔보셨어요?
네. 아니요, 저 쌈장 없나요, 혹시?
왜 이렇게 사람이 무례해요?
무례하다고요?
네.
아, 그냥
케첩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쌈장 주시면 안 돼요?
맛있게 드세요. 드셔보시라니까요.
네. 저는 근데 떡국은 괜찮고, 혹시 뭐 찬밥이라도 좀 있나요?
또 왜 안 드세요?
근데 저는 밥이 좋아서. 네.
있어요, 있어요. 밥 많이 드세요?
아니요, 그냥 조금만 주세요.
죽여버릴 뻔했네. 아, 상다리 부러지겠네, 그냥. 피디님, 이거 떡국 잘 된 거 봐봐요. 보이세요? 삼겹살도 한번 보세요. 밥도 잘 됐죠?
네, 잘 됐네요.
제가 쌈 한번 싸드릴게요.
아, 네.
이게 보기보다 맛있거든요.
말할 수 없었지만 상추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
저 싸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